안녕하세요, 필트럭입니다. 2.5톤 하이 내장탑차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예, 연식은 2009년식, 주행거리는 약 56만을 주행한 차량입니다. 예, 주행거리 보이시죠? 예, 연식과 키로수를 생각하면은 상당히 양호한 상태를, 컨디션을 지니고 있고요. 예, 저희가 탑수리도 깨끗하게 마무리하고, 그리고 바퀴도 보시면 앞바퀴는 한 40% 정도 남아 있고요. 뒷바퀴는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좀 연식이 있고 주행거리가 있다 보니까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 있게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이건 실내 내부의 모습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편의점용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약간 뭐 높이가 있는 그런 제품들, 뭐 가전제품이나 가구 등을 이용하실 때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